진짜 찐 보급형 로봇 청소기 세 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십만 원 아래로 구매할 수 있는 이 제품, 성능은 과연 쓸만할까요? 사야 되나? Hi hi! 안녕하십니까, 텐입니다. 제가 로봇 청소기 리뷰를 조금 자주 하는 편이지 않습니까? 정말 많은 전자제품들이 있지만 현재 가장 안드로이드스러운 제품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면 그게 바로 이 로청이라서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저한테는 유독 이 보급형 제품들의 리뷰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리뷰를 하면 뭐 좋긴 하지만 진짜 보급형은 오십만 원 아래부터다 라는 댓글들이 보이는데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신제품 오십만 원 아래대로 구매할 수 있는 로보락의 Q eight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가 이번에 새롭게 나왔는데 제가 이전에 큐레보 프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저렴하게 필요한 기능들만 적절히 빼서 나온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앞에 있는데 가운데 제품이 Q eight, 왼쪽 제품이 Q eight 플러스, 그리고 오른쪽 제품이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입니다. 이 제품들은 상위로 갈수록 박스도 이렇게 더 커져요. 저도 항상 그래요. 이렇게 좀 제품들을 보면 넘버는 같은데 뭔가 약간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들의 차별점을 설명드리고 후기 역시 알려드릴게요. Q 라인업은 S 라인업의 아래인 중급기, 보급기를 담당하고 있는 라인업인데요. 아무래도 플래그십인 S 라인업보다 기능적으로는 떨어져 있는 모습이지만 오늘 보실 제품들은 그만큼 가격이 사오십만 원대로 약 백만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내게 필요한 기능이 들어있고 빠져있는 다른 점들은 좀 참을만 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만한 그런 제품들입니다. 하지만 이 기능들만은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안 들어있어서 고민이네 라고 하시면 이 제품들의 목적과는 맞지 않을 수 있겠죠. 돌아와서 제품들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 제품은 Q eight, 이 제품은 Q eight 플러스지 않습니까? 두 대의 차별점은 스테이션의 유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양쪽 사이에 가운데 이 Q eight 제품을 두지 않았습니까? 이건 바로 스테이션 없이 이렇게 충전 독만 있어서 이 제품을 이렇게 가운데로 둔 거예요. 이 스테이션의 이름은 락독 플러스라고 부르는데요. 이 스테이션은 오른쪽에 있는 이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에도 같은 제품이 들어있죠. 하지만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의 경우 여기서 본체 기능의 일부가 업그레이드된 모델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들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 플래그십 수준의 진공청소 기능, 그리고 저렴한 가격, 마지막으로 로보락의 앱 편의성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제품들의 타겟층은 다인 가족 구성원보다도 일, 이인 가구 또는 자취생, 사회초년생분들이 가성비 있게 로보락 로청들을 알아볼 때 좋은 제품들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능 설명에 앞서 이 제품들은 물걸레가 됩니다. 하지만 물걸레에서 디테일한 편의성들이 좀 빠져있거든요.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고 후기는 어떤지 뒤에 더 알려드릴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볼까요? 기본적으로 패키지 구성품은 비슷합니다. 방습 매트가 있고 사용 설명서, 본체, 그리고 스테이션 또는 충전 독. 말씀드렸듯 Q eight 플러스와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는 같은 스테이션을 사용하고 있고 Q eight은 충전 독만 있는 형태인데요. 이 독은 충전만 되는 거니까 뭐 작은 거 그렇다 쳐도 이 스테이션들도 진짜 작아가지고 처음 봤을 때 좀 놀라긴 했습니다. 로청 본체의 디자인도 살짝씩 다른데요. 큐 에잇과 큐 에잇 플러스의 본체와 큐 에잇 맥스 프로 플러스의 본체를 비교해보면 크기가 다르죠. 그리고 크기뿐만 아니라 구조도 다릅니다. 이렇게 먼지통과 물통의 구조가 다르고요. 큐 에잇과 큐 에잇 플러스의 경우 이렇게 마치 벌처럼 뒷부분을 통으로 빼고 낄 수 있는 구조이고요. 여기서 먼지통을 비우고 물통을 채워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큐 에잇 맥스 프로 플러스의 경우 위에 커버를 벗겨서 먼지통과 물통을 뺄 수 있고요. 크기가 큰 만큼 큐 에잇 맥스 프로 플러스에는 리액티브 테크 장애물 회피 기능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사용기로 넘어가 앞서 말한 장점들을 먼저 볼게요. 먼저 로청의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흡입력, 네, 진공 성능인데요. 세 제품 모두 만 파스칼의 흡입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전 모델이 오천오백 파스칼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두 배 정도의 업그레이드가 있었는데요. 저는 최소 흡입력은 사천 파스칼만 되어도 된다 생각하지만 오천오백 파스칼이라면 최대 max로 틀었을 때가 오천오백을 다 쓰는 것일 텐데 만 파스칼 정도면 기본으로 돌렸을 때도 흡입력이 꽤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받자마자 바로 테스트를 돌려보았습니다. 저는 식물이 많기 때문에 분갈이를 할 때 쓰는 이런 흙이 많거든요. 여기에는 자갈들도 있고요. 이젠 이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잘 흡입을 해줍니다. 솔직히 이 정도 이상의 물질을 가정에서 로청 가지고 청소할 일은 많이 없겠죠. 그리고 흡입력뿐만이 아니라 이중 엉킴 방지 시스템도 이 세 제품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같은 흡입력이어도 브러쉬의 구조에 따라 물질을 더 잘 흡입을 할 수 있죠. 일체형 메인 브러쉬와 빗살형 클리너가 함께 있는 형태로 이렇게 빼서 보면 이렇게 고무와 브러쉬가 결합되어 있는 일체형이죠. 그래서 이런 구조로 카펫과 같은 곳에서 머리카락을 더 효과적으로 흡입을 하고 이렇게 상어이빨 모양의 scraper가 있는데요. 이 메인 브러쉬에 엉킨 머리카락을 이 scraper가 효과적으로 벗겨내면서 엉킴을 방지해주죠. 브러쉬 자체가 이렇게 V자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때문에 안쪽으로 머리카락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뒤쪽에 빗살형 scraper가 롤러에 붙은 머리카락을 풀어내주는 거고요. 진공 청소를 할 때는 다른 것보다 머리카락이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설계는 잘 되어 있고요. 저도 테스트를 할 때 머리카락을 이렇게 한 곳에 뭉쳐두지 않고 일부러 이런 긴 머리카락을 곳곳에 많이 뿌려두었는데 이 상태로 여러 번 테스트해도 엉킴을 따로 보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사이드 브러쉬도 브러쉬 솔이 더 길어졌고 이렇게 중간에 고무 가이드와 애초에 이렇게 비대칭 곡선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설계들로 사이드 브러쉬에 머리카락이 엉키는 것도 방지를 해준다고 하네요. 이와 같이 흡입 성능에 관련해서는 세 제품이 동일한 스펙입니다. 그래도 큐 에잇 맥스 프로 플러스에는 뭔가 더 좋은 기능이 있어야겠죠? 네, 바로 앞서 말했던 리액티브 테크 장애물 회피 기능이 큐 에잇 맥스 프로 플러스에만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건 구조광 기술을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물건이 흩뿌려져 있는 공간에서도 빛 반사된 게 적외선 카메라에 수신이 되어서 다른 제품들보다 장애물을 쉽게 인식을 하고요. 이게 장애물이 어떤 종류인지까지는 구분을 못하지만 인식하고 잘 피한다. 다른 제품들도 장애물 회피 기능은 없지만 PlaceSense 라이다 내비게이션은 세 제품 모두 탑재가 되어 있어서 매핑하고 이동 경로를 최적화해주기 때문에 뭐 사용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은 없지만 아무래도 장애물 회피 기능이 있는 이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가 더 좋긴 하다. 그리고 앱 편의성! 로보락이 앱 편의성이 좋아서 비슷한 가격대에도 추천할 만한 점이 이건데요. 일단 앞서 말한 라이다 내비게이션으로 빠른 매핑을 해주는데 후에 청소를 하면서 의자 아래나 테이블, 계단 등을 감지하여 알아서 출입 금지 구역을 스마트 추천해줍니다. 이 설정은 최초 감지 시에 이렇게 지도에 표시가 되며 사용자가 수동으로 확인을 하면 이후 청소부터는 로봇이 해당 구역을 피해가면서 청소를 합니다. 또 이렇게 지정 구역을 청소하는 것도 앱으로 간편히 할 수 있고요. 카펫을 감지하면 흡입력을 높여서 청소할 수 있는 기능도 앱에서 활성화를 시킬 수 있죠. 이렇게 카펫에 올라가면 자동으로 흡입력을 높여서 청소를 하는데 아무래도 카펫은 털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흡입력을 높여 청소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 외 고강도 물걸레 설정, 바닥 종류와 재질을 설정하는 것도 앱으로 간편히 가능하니까 꼭 이 앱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앱을 통해서 신발장이나 화장실, 그리고 거울과 같은 곳을 진입금지 구역으로 설정해두고 사용하는 게 활용하기 더 좋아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로청들이 가끔 거울 인식을 어려워하거나 신발장, 화장실처럼 들어갈 수는 있어도 턱이 높아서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진입금지 설정을 해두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스테이션을 봐보겠습니다. 큐 에잇은 충전 독만 있지만 큐 에잇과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는 락톡 플러스 스테이션으로 먼지 자동 비움을 해주는데요. 모든 청소 후에 자동으로 본체에 있는 먼지를 비워주고요. 미세먼지까지 강력하게 비워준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스테이션 내 먼지통이 이 점 오 리터 용량으로 최대 칠 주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처럼 혼자 쓰는 경우에는 이보다 더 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도 들었어요. 지금 보시면 꽤 사용한 게 보이는데 스테이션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먼지 봉투를 뺄 때는 이렇게 입구 부분이 닫히면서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고요. 이 먼지 봉투의 등급도 이 십이 등급으로 반려동물 털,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등도 효과적으로 걸러준다고 하니까 반려동물을 키우시거나 알러지를 보유한 분들은 이 스테이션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죠. 사실 이 큐 에잇은 매번 청소가 끝나면 이렇게 뒷부분에서 이렇게 먼지통을 빼 쓰레기를 버려줘야 되는 것도 불편하긴 하죠. 마지막으로 물걸레 부분을 봐볼게요. 아무래도 상위 기종들과의 차이가 바로 이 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청소는 당연히 됩니다. 다만 이렇게 회전식이 아니기 때문에 물걸레가 메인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 모델들이죠. 이 제품들은 본체 내부 먼지통 옆에 이렇게 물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물을 넣으면 청소를 할 때 균일하게 수분을 공급해주는데 그래도 애초에 이 물걸레 부분을 탈착을 해서 한번 적셔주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앱에서 딥 플러스 물걸레 모드로 두면 보다 천천히 꼼꼼하게 물걸레 청소가 가능하죠. 그런데 여기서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에는 물걸레 리프팅이 팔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역시 집의 러그나 카펫의 로청에 올라가면 물걸레가 덜 닿게 이렇게 리프팅이 되니까 그 경우는 이렇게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 쪽이 사용하기에 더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물걸레 수주는 일 인 가구, 자취방 등에서 오늘 한번 돌려볼까 싶을 때 사용을 하면 그래도 방 안의 먼지들과 작은 얼룩들에 의해서 이 걸레가 까매집니다. 물론 음파진동 물걸레만큼의 만족도는 아니라고 해도 사용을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사용을 하는 게 좋죠. 그리고 써보면 또 괜찮아가지고 계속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하나 더 아쉬운 건 스테이션 내에 걸레를 빨아주고 건조해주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청소 후에 걸레를 탈착해서 빨아주고 따로 건조를 시켜줘야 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물걸레 면에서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사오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고 그 외 기능적으로는 성능이 매우 괜찮기 때문에 내 사용도를 딱 생각을 해보시고 이 정도면 사용하기에 충분히 좋다, 또는 내가 원하는 기능이 안 들어있네, 이와 같은 생각을 잘 해보시면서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물걸레는 상위 모델들에 비해 아쉽긴 하지만 그 외 성능들은 위에서 그대로 가지고 온 제품이고 부피도 많이 작고 로보락인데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 제품만의 이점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에스 나인 모델들과는 거의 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니까 말이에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상위 모델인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 이 제품을 이 세 개의 모델들 중에서는 더 추천을 드리는데요. 진공청소의 기능이 같고 스테이션은 Q eight 플러스 제품에도 같은 게 있지만 Q eight 맥스 프로 플러스는 더 넓은 면적의 청소가 가능하고 무엇보다 장애물 회피 기능이 있으며 물걸레 리프팅 등 다른 부가 기능들도 있으니까 이 중에서는 활용도가 가장 좋아 보이는 건 당연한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는 Q eight 플러스 역시 일, 이인 가구 집안을 청소하기에는 충분한 흡입력을 가졌고 먼지 흡입을 해주는 스테이션도 있고 제 기능은 잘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로보락 제품들을 사용하고 싶은데 이런 사오십만 원대 보급형 제품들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신제품 오늘 영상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물걸레 면에서 집이나 방에 전선이 많거나 바닥에 둔 것들이 많으면 아무리 좋은 로청들도 이렇게 좀 걸리거든요. 저의 경우 이렇게 전선이 많으니까 생각보다 이 제품이 좀 오히려 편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오히려 이 제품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가격도 스펙이니까요. 그럼 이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신박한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텐이었습니다. 유바!